네, 지금 다항식 fx가 주어졌어요. 근데 이 fx를 자, 1차식 x-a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r1이다. 그리고 자, 1차식 x 플러스 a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r2다. 자, 그리고 이 나머지 r1, r2의 값이 6이다 라는 힌트가 주어졌고요. 자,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뭔지 한번 볼까요? 자, 얘도 얘들아 1차식이죠? 여러분, 이것도 1차식 맞습니까? 네, 1차식이죠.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. 그럼 얘들아, 이 문제는요, 항등식을 세워야 되나요? 나머지 정리를 써야 되나요? 여러분, 이거는 나머지 정리를 써야 되죠? 1차식으로 나누었으니까. 그치? 자, 그럼 여기서 나머지 정리는 뭡니까? R1이 뭐하고 같다? 얘를 0 되는 x값 뭐예요? A죠? 그 A를 대입한 게 이 나머지거든. 그죠? 그래서 FA다. 이게 바로 나와야 돼. 마찬가지죠. Fx를 요 녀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얘다. 자, 그럼 나머지 정리가 뭐라고요? 얘가 0 되는 x값을 대입하는 거예요. 그럼 뭡니까? F의 마이너 a죠. 마찬가지 fx를 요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라고 했거든. 자, 그럼 얘들아, 이번에는 x자리에 뭐 대입해야 돼? 얘가 0 되는 값 뭐예요? A 제곱을 대입한 거. 얘를 찾아라 이 소리입니다. 한 번만 다시 적어볼까요? 자, FA가 R1이요. 그리고 F의 마이너 A가 R2다. 자, 그런데 문제에서 R1하고 R2를 더한 것이 6이라고 주어졌네요. 자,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뭐다? F의 A 제곱을 구하라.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FA는 여기 쭉 A 대입하면 되니까 그대로 자, 대입을 해볼래? 자, 그럼 A 세제곱, A제곱, 2A 플러스 1. 그게 이제 R1이다. 자, 바로 밑에 얘도 한번 대입해볼래? 그럼 마이너 A 세제곱 되겠죠? 예, A제곱 마이너 2A 더하기 1이 R2다라는 거야. 자, 그런데 우리는 요 사실을 이용해야 된다. 얘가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빠짐없이 이용해야 되잖아. 그럼 변변 더하면 되겠는데, 그지? 그래서 여기 홀수항이 다 사라지네요. 자, 그럼 남는 게요. 2a 제곱 플러스 2는 자, 이거 두 개 더한 게 6이라고 했잖아. 그죠? 6이다. 자, 따라서 2a 제곱은 4가 되고요. a 제곱은 2가 된다. 그치? 끝났죠? 자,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얘라고 했으니까 f2를 구해라. 이 소리 아닙니까? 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x자리 2만 대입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2의 세제곱 8, 2의 제곱 4 플러스 4 플러스 1이 되어서 예, 정답은 17이 되겠죠.